저는 단 몇 년 만에 코인으로 30억을 벌어 경제적 자유를 얻었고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기회를 잡으신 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단언컨대 저와 같은 수익 만드실 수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솔라나 홀더분들 그리고 신규 진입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아주 엄청난 소식이 있는데요. 솔라나 재단이 두바이와 손잡고 중동 블록체인 생태계를 확장한다고 합니다. 이미 양측은 교육 프로그램부터 특별경제구역 설립까지 포괄적 협력에 합의했고 이를 통해 두바이를 글로벌 디지털 자산허브로 육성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두바이는 이미 가상자산 분야에서 혁신적인 도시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이번 협약으로 솔라나 재단은 다른 코인들보다 두바이에 자리매김을 할 것이고 이를 토대로 중동 전체에 솔라나 재단과 협약이 된다면 지금보다 10배, 20배, 50배 이상은 올라갈 겁니다. 지금 개인 자산만 조 단위로 갖고 있는 두바이 부자들은 암호화폐 시장을 엄청 긍정적으로 보고 최소 솔라나에 한 번만 투자해도 수백억에서 수천억이 넘는 물량이 들어옵니다. 근데 솔라나 재단이 두바이와 손을 잡았다는 얘기는 그만큼 엄청 성장할 가치가 있다는 말이에요. 저는 이 솔라나를 엄청 높게 평가하는 이유가 2022년도 11월에 FTX 거래소가 파산을 했었습니다. 다들 아실 내용인데 그때 가장 폭락이 컸던 코인이 바로 이 솔라나죠. 그 당시 솔라나가 최저 가격 10,000원까지 계속 내려갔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계속 횡보하는 모습 보여줬지만 지속적으로 상승을 해주면서 미국 대선 직후에 제일 많이 급등한 코인 중 하나로 꼽힐 만큼 크게 올라가줬습니다. 2022년 11월 FTX 파산 때는 솔라나가 시총 10위에 머물렀는데 2024년 11월 2년 새 시총 3위까지 점프를 했죠. 지금 솔라나가 계속 고점을 찍으면서 우상향을 해주다가 이 지지라인까지는 내려왔지만 버텨줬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올라가 줬는데 최근 거래량 부족으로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거래량도 보시면 계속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직 지금은 큰 거래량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거래량 한번 터지고 다시 한번 솔라나가 36만원 라인까지 상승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서 신고점 부분까지 계속 올라가 줄 거고 올해 최소 100만원까지 올라갈 것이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솔라나 많이 갖고 있고 수익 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만큼 아는 게 많고 보는 게 많으면 어떠한 종목으로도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보시면 제 업비트 수익이 30억 정도고 총 자산만 50억이 넘습니다. 실제 제 업비트에서만 보유하고 있는 자산이고 어디서 퍼온 사진이 아니라 실제로 제 계좌가 맞습니다. 사진이라면 이렇게 새로 고침도 안 되고 멈춰 있겠죠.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저처럼 충분히 수익을 보면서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그 방법을 모르시기 때문에 누리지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수익 누구나 가능한 수익이기 때문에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오를 종목들 굉장히 많아요. 이미 많이 올랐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과연 그럴까요?
예전을 생각하면 우리 비트가 2천만원대를 넘겼을 때 얼마까지 떨어졌죠? 300만원대까지 떨어졌었습니다. 그때 다들 뭐라고 하셨나요? 코인 시장 끝났다. 그냥 도박 사이버머니네 하면서 한간간에 만회했었죠. 근데 지금 가격 한번 보세요. 무려 1억 5천 가까이 됩니다. 최근에 코인들이 계속 하락하고 있으니 무서워서 진입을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오히려 좋은 종목들이 많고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잡아서 수익 가져오면 되는 겁니다. 정말 어렵지 않아요. 근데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수익을 가져오지 못하는 겁니다. 그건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판단하에 진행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절대 없어요. 지금 대한민국 부자 3명 중 1명이 가상자산에 투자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코인에 투자하는 이유는 딱 하나 때문이지 않을까요? 돈을 벌기 위해서죠. 부자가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많습니다. 요즘 영리치가 계속 생겨나고 증가하고 있는데 올드리치의 2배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금융자산 1억 원 이상 움직이는 사람들이 코인 보유율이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단 얘기는 다른 투자 자산보다 코인을 계속 사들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올해 2025년에는 지금보다 보유율이 훨씬 높겠죠. 당연한 얘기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만큼 코인으로 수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수익을 많이 챙기고 있으시다면 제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저한테 도움 받으시면 됩니다. 저 돈 안 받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코인에 대한 정보를 드리면서 확실하게 알고 투자하셨으면 하기 때문에 찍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대한민국 돈 많은 나라가 돼야죠. 지금 비트가 10억 간다, 이더가 2천만 원 간다, 리플이 10만 원 간다고들 하는데 절대로 그냥 사놓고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계속 평단가 맞춰가고 매집하고 수량 늘려 나가려면 자산을 계속 불려놔야죠. 투자는 원래 복리 수익으로 챙겨가야지 하나에 몰빵하면 안 됩니다. 지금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 개인적으로 포트폴리오 다 구상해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은 판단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지금 단기 종목으로 마스크 네트워크 들어가 있는데 수익 가져오고 있죠. 이거 정리하고 다음 종목 들어갈 겁니다. 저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드릴 테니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다음 종목 들어가기 전에 문의 주시는 게 좋겠죠. 지금 제가 운영 중인 무료 정보방과 텔레그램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다른 곳들처럼 근접여고 절대 안 합니다. 모두 다 무료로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들어오셔서 시장 상황에 대해 공부하고 판단하에 매매하시면 됩니다. 제가 종목 언제 사고 언제 파는지 매수가 매도가 다 잡아드릴 거고 정말 단순히 같이 수익을 보자는 의미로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 일단 들어오셔서 수익 나는 거 한번 보고 나가시던 같이 매매하시던 판단하시면 됩니다. 다른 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챙겨가고 있는데 여러분들하고 못할 건 없겠죠. 투자는 절대 혼자서는 성공하지 못합니다. 다 트레이딩 팀이 존재하고 그만큼 공부가 필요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하실 필요 없이 제가 교육방송도 진행해드릴 테니 들어오셔서 지식도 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만 총 보유자산이 50억이 넘습니다. 다른 지갑에도 보유자산 이만큼 있습니다. 올해 목표가 업비트에서만 100억을 넘기는 게 목표입니다. 같이 만들어 가실 분들만 들어오세요. 제가 이렇게 돈이 많은데 뭐하러 돈을 받고 하겠습니까? 딱 원하는 건 하나입니다. 제 채널을 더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영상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무료 입장 방법 아셔야겠죠? 들어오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란에 제가 카카오톡 링크를 올려둘 겁니다. 클릭하시면 이렇게 공식 카카오 채널로 연결이 되는데 무료로 수익을 내드리는 만큼 아무나 입장을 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해방 먹는 사람들도 많고 타인에 대한 욕설과 비방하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반드시 해주셔야 될 게 있는데요. 양식에 맞춰서 입력만 하시면 입장 도와드릴 겁니다. 첫 번째로 성함 및 연락처, 그리고 두 번째 윤프로라고 입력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입장하실 때 반드시 윤프로라고 남겨주셔야 제 권한으로 무료 입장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정말 모든 게 다 무료로 수익을 드리는 만큼 아무나 입장을 해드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꼭 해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들어올까 말까 하는 고민할 시간에 다른 분들은 꾸준히 수익을 챙겨 가시고 있습니다. 일단 들어오셔야 여러분들 자산을 불려나가는 길이라 생각됩니다. 들어오셔서 판단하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중에 오를 코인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 어떤 코인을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이유 때문에 오르고 내리는지를 대부분 모르시기 때문에 저처럼 단기적인 종목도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절대 혼자에서는 수익 못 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같이 하셔야 합니다. 저처럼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 카카오톡 입장하세요. 마지막으로 댓글에 감사하다고만 남겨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